이제 제의가 왔, 왔을 때 저는 흔쾌히 하십시오. 그 이상의 감동이 분명히 이 안에 숨어 있기 때문에.
이 영화가 가진 어떠한 그런 힘이 대단하다는 걸 느꼈기 때문에
그 실화는 정말 엄청나게 감동적인 거니까
꼭 해보고 싶었어요.
매너를 가지고 희롱이라니 뭐라 할 말이 없네요. 탁구에만 집중하시고.
북한말에 대한 부담감이 없진 않았어요. 그 일주일에 두 번씩 북한말 선생님이 탁구장에 오셔서 가르쳐 주셨어요. 비하인드 스토리나 이런 것도 말씀해 주시고 이제 문화적인 것도 말씀해 주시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익숙해진 것 같고,
이 정도도 못 받아서 금메달 따가서?
거의 한 육 개월 정도 트레이닝을 받았던 것 같고요. 탁구채를 어떻게 잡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연습에 들어갔기 때문에 힘든 과정들이 많았어요.
사실은 제가 하지원 씨를 좀 추천했고요. 좋은 어떤 그런 그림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고요.
패닉이 오는 순간들도 있었고요. 제가 여태까지 해본 액션, 스포츠를 다 합쳐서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이분희 선수가 실제로 왼손잡이세요.
많은 사람들은 잘 모르니까 오른손잡이 그냥 오른손 오른손으로 해라. 제가 계속 고집했어요. 왼손으로 하라고.
저는 오른손잡이인데 왼손으로 이제 연습을 시작하다 보니까 어깨도 망가지고 체력의 한계를 굉장히 느꼈어요. 그래서 지원 언니 워낙, 워낙 운동을 잘하니까 잘하는 사람 따라가는 게 확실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나도 더 열심히 해야지 이런 생각도 들고.
이 친구들이 정말 여기서 땀 흘린 그 열정을요, 저희 선수들이 보고 배웠어요. 그 역할을 소화해준 배두나 씨나 하지원 씨뿐만 아닌 코리아 영화에 나오는 모든 선수들 진짜 너무 대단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도.
아, 감독님.
저희 코리아 팀 지난 이천십일 년 여름을 정말 뜨겁게 뜨겁게 촬영했습니다.
큰 감동 있으니까 기다려주시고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컷! 오케이.